채권추심 전문변호사의 압류 통보서 접수 후 조치 방안. 압류 통보서를 받으셨다면 우선 당황하지 말고 통보서의 발신 주체와 내용, 압류 대상 재산 등을 정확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본인의 채무 여부와 금액이 명확하지 않다면 관련 서류를 정리하고 사실관계를 우선적으로 파악하셔야 합니다. 실질적으로 채무가 존재한다면 협의 또는 분할 상환 등 상환 계획을 검토해 보시는 것이 좋으며, 무리한 추심이나 불법적인 행위가 의심된다면 증거를 확보한 후 관할기관에 신고하거나 법적 대응을 준비하셔야 합니다. 정당한 권리에 기반한 압류라면 법원의 절차에 따라 대응해야 하며, 필요한 경우 민사소송이나 이의신청 등을 통해 권리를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법률적 대응은 시기적절하게 이루어져야 하므로 혼자 판단하기보다는 법률 전문가의 자문을 받는 것이 안전합니다.